시장배 당구대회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의회 서금택 의장님, 이태환 의원님, 그리고 세종시 체육회 고희순 부회장님, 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본대회에 출전하신 세종시 전역에 있는 복지관에 계신 어르신 출전자 여러분들, 당구 동호인 여러분, 그리고 재학생 출전자 여러분들께도 본연맹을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쪼록 오늘 하루 즐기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한별님 13번이요.
저속 된다는 이거는 간판이 되니까 너무 심하네. 들어간다니까, 들어간다니까. 아이고.
찬스.
대체적으로 뒷땅을 잘 받았구만 오늘. 뒷땅을 잘 받았구만. 오늘 문자가 맞네, 문자가 맞네. 뒷땅을 잘 받아.